네, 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원주의과대학 정밀의학과의 박성빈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내용은 정밀의료의 현재와 미래라고 하는 내용이고요. 많은 분들이 최근 들어서 아시는 것처럼 이런 정밀의료라고 하는 것은 경험 중심의 진단, 치료가 아니라 이런 근거 중심의 데이터를 활용한 이런 의료 행위 자체를 정밀의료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다른 표현으로는 맞춤형 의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분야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 현재는 어떻고 우리가 앞으로 필요로 하는 부분들은 무엇인지에 대한 내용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밀의료의 정의 그리고 범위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이런 정의와 범위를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기존의 우리나라는 전 세계 어느 나라보다도 이런 보건의료 전달 체계가 잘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 이런 새로운 의료라고 하는 기술들이 개발이 되고 접목이 되어야 되는 그런 이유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국내 고령화, 우리 초고령화 사회라는 말씀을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 65세 이상의 인구 비율이 실질적으로 25%, 20%가 넘어가는 그런 부분들을 우리는 초고령 사회에 진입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빠르게 고령화가 이루어지고 있고 2025년 이후에는 초고령화 사회로 진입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건강하게 오래 사는 사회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기대 수명 및 건강 수명과 관련된 부분인데요. 전반적인 수명은 늘어나고 있는 반면에 아래 보시는 것처럼 건강 수명은 오히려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병기간, 병을 앓는 그런 기간도 3.1년 증가를 해서 전체적으로 18.3년 동안 유병기간을 갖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통계 수치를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65세 인구의 만성질환 보유 현황을 한번 볼 텐데요. 약 90%의 어르신들이 만성질환을 보유를 하고 있고 그 중에 한 70%는 복합질환자로 정의가 되고 있습니다. 평균을 따진다면 약 한 2.7개의 만성질환을 보유를 하고 있고요. 또 이 만성질환자의 진료인원 추이를 보시게 되면 연평균 12.8%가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국내 사회 고령화로 인해서 만성질환자의 수가 증가를 하고 있고 의료 수요도 증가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만성질환자의 지속적인 증가 추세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좋은 환경에서 또 더 좋은 의료 환경, 좋은 보건의료 전달 체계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수명이 증가함에 따라서 이러한 그 고령자분들에 대한 질병 그리고 또 증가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 그래서 지금까지의 보건의료 전달 체계를 조금 더 보완해서 할 수 있는 부분을 바로 우리는 정밀의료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진료 인원도 시적으로 많이 늘고 있어요. 고혈압 같은 경우 3.2% 연평균 증가하고 있고요. 당뇨도 6.0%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부분인데요. 고혈압을 관리하는 수준, 당뇨를 관리하는 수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용어의 정의를 좀 알아야 되는데요. 인지율은 의사로부터 진단을 받은 시점, 그리고 진단을 받은 경우를 의미를 하고 있고요. 치료율은 예를 들어서 혈압의 경우에는 혈당 강하제를 한 달에 20일 이상 복용하는 것, 그리고 당뇨와 관련돼서는 혈당 강하제, 인슐린 치료를 받는 경우를 의미합니다. 조절률은 혈압은 수축기 혈압과 이완기 혈압이 140, 90mmHg인 경우, 그리고 당뇨와 관련돼서는 조절률은 당화 혈색소가 6.5 미만을 우리는 그 용어로 정의를 하고 있고요. 고혈압의 관리 수준을 보게 되면 우리가 의사로부터 진단을 받은 이후에 치료를 받게 되고 또한 치료의 결과는 조절률로 표현이 되게 되는데요. 이 치료율과 조절률을 보게 되면 고혈압과 당뇨 공이 이 간극이 존재하게 되고요. 이 간극을 줄여야 되는데 결국은 치료를 함으로써 조절이 잘 돼야 되는 것인데 그런 부분이 잘 안 되고 있다. 결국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중재의료, intervention이라는 것도 필요하고, intervention을 과연 어떤 식으로 해줄 것인가 라고 하는 분야에 대해서도 상당히 많은 논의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환자가 되기 전 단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뇨 유병자가 아니면서 수축기 혈압이 120에서 139, 또 이완기 혈압이 80에서 89 이내인 인구를 우리는 고혈압 전 단계 환자라고 얘기를, 고혈압 전 단계라고 얘기를 하고요. 또한 공복 혈당이 100에서 120인 경우 우리는 전당뇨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은 이러한 그 환자로 다가서는 전 단계의 분들도 고혈압은 1.6%, 그다음에 혈당은 4.6%, 당뇨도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분들이 잠재적 환자가 되는 것이고 더 많은 환자들이 발생이 될 것이다 라고 저희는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서 중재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과연 어떤 식으로 했을 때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을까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많은 연구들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원격 모니터링 기반의 만성질환 관리 효과성을 한번 본 연구들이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저희가 논문 102편에 대해서 메타 분석을 해본 결과 원격 모니터링을 적용하는 군과 적용하지 않는 군에 있어서 당뇨와 고혈압 환자들은 1.9배, 1.3배 각각 적용한 군이 더 좋은 효과를, 목표 관리 수준을 달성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분석을 해볼 수가 있었고요. 또한 건강관리 서비스와 관련해서 당뇨 예방 및 체중 감량 효과성을 살펴본 해외 연구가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하게 실은 당뇨 예방 효과에 있어서 체중 감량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살펴봤던 연구인데요. 이런 참여율이 높은 대상자들이 체중 감소율이 높았고 결국은 이런 전당뇨 피검사 검사 기준도 충족한다라고 하는 결과들을 보여줌으로써 결국은 환자에게 온전하게 모든 것을 맡기는 것이 아니라 중간에 이런 것들을 잘 따라갈 수 있도록 중재를 해주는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그런 연구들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모든 것들을 종합해서 보았을 때 의료 서비스 전반에 걸쳐서 정밀 의료 기반, 또 디지털 헬스케어 기반의 여러 가지 사업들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런 부분들은 크게 환자 전 단계, before care, 그리고 환자 있을 때 혹은 병원 안에 있을 때 during care, 그리고 병원에서 퇴원한 이후 애프터 케어, 각각 이런 단계로 여러 가지 그런 정밀의료 혹은 디지털 헬스케어와 관련된 그런 서비스들이 이루어지고 있고 이 분야에 대한 산업도 급속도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Before care, during care, after care라고 하는 부분은 환자 전 단계, 병원 전 단계, 혹은 병원 단계, 그리고 병원 후에 퇴원한 이후에 단계를 의미를 하는데요. 각각 실시간 건강관리, smart hospital에 대한 구현, 원격 의료 모니터링, 또 질환관리 서비스라고 하는 분야에 많은 이런 서비스들이 해외에서는 이루어지고 있고, 결국 이러한 서비스로부터 발생한 데이터들이 모였을 때 정밀 의료라고 하는 부분으로 더더욱 발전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헬스케어에 대한 패러다임은 과거부터 조금씩 조금씩 변화해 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급격하게 변화하고 있지만 워낙 이런 헬스케어, 의료라고 하는 환경 자체가 보수적인 환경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과거에는 상당히 더디게 개발이 되었던 부분들이 최근 들어서는 굉장히 급격하게 개발이 되고 있고요. 치료 중심의 기존 헬스케어에서 데이터를 활용한 개인 맞춤 건강관리로 패러다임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활용, 개인 맞춤이라고 하는 부분이 바로 정밀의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정밀의료 기반의 디지털 헬스케어에 대한 정의는 데이터 기반의 예측과 개인 맞춤형 건강관리 의료 서비스를 한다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고요. 연결성과 전문성의 한계를 극복을 하고, 결국 이 부분이 바로 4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부분이죠. 연결성, 그것을 초연결한다라고 하는 부분, 그리고 전문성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집적된 지식을 데이터를 통해서 한계를 극복한다라는 의미를 얘기하고요. 또한 이 정보와 협상력의 비대칭성이 축소가 됐다. 이 부분이 결국 정밀의료가 시행이 될 수 있는 그런 이유가 되겠습니다. 예전에는 모든 정보를 의사 선생님들이 다 갖고 계셨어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들이 하라는 대로 그 정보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최근 들어서는 이런 4차 산업혁명, 또한 인공지능, 여러 가지 그런 데이터와 연결되어 있는 그런 시스템들, 플랫폼들이 많이 확대가 됨에 따라서 우리 환자 혹은 일반인들도 의료와 관련된 정보를 많이 확보를 할 수 있는 상태이고요. 이런 부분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의사 선생님과 환자, 수요자와 공급자 간의 이런 협상력의 비대칭이 축소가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그 정밀 의료를 함에 있어서 실은 근간이 되는 부분은 실질적으로 디지털 헬스케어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디지털 헬스케어는 한국표준산업분류 KSIC라고 하는 부분들을 살펴보았을 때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서비스 등으로 구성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응용 소프트웨어 개발, 공급업에 속하는 그런 인프라, 후방산업 분류들, 이런 부분들이 추가적으로 좀 만들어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산업체의 의견도 있음을 동시에 알려드립니다. 앞서서 방금 말씀드린 것은 우리나라에서 보건산업진흥원에서 헬스케어와 관련된 부분들에 대한 범위를 표현했던 부분이고요. 지금 보시는 그림은 딜로이트, 영국에 있는 딜로이트가 2015년도에 구분한 부분입니다. 여기서 보시게 되면 디지털 헬스는 telehealthcare, mHealthcare, health analytics, 그리고 digitized health system으로 구성을 하고 있고요. Telehealthcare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원격 의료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또한 LTC, long-term으로 customer에게 모니터링을 하는 부분도 의미를 하고 있고요. mHealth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wearable device 혹은 medical application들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Health analytics는 Genomics, 유전체, 또 precision medicine, 우리 근본에서 다루고 있는 정밀 의료, 그리고 data analysis를 다루고 있고요. 또 이런 digitized health system은 기존의 헬스 시스템에 대한 이런 디지털화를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런 디지털 헬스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precision medicine, 정밀 의료라고 하는 부분들이 상당히 중요한 그런 위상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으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한국의 KSIC 코드와는 다르게 미국의 산업분류 체계도 있는데요. 여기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이 정보통신 산업 분야의 소프트웨어 출판, 유통 분야, 이 코드를 잡힌 부분이 바로 디지털 헬스케어와 관련된 부분인데 연간 수익이 218조 원이 이루고 있다. 물론 여기에는 아마존도 있고 굉장히 큰 글로벌 빅테크 회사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만 이 분야가 바로 이러한 정밀의료 디지털 헬스케어로 넘어가는 그런 기업들의 구성이다라고 봤을 때 시장은 굉장히 크게 성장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도 예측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precision medicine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한 수준 깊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FDA 사이트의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바로 이 그림, 이 말이 지금 나와 있는데요. 대부분의 의료치료라고 하는 부분은 현재까지 평균 환자를 위한 천편일률적인 접근 방식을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모든 환자들에 대한 평균을 내고 실질적으로 이런 환자들의 편차가 있지만 평균 환자들을 중심으로 놓고 치료법을 개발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처방도 하고 하는 천편일률적인 접근 방식을 이용한다는 거죠. 이렇다는 얘기는 일부 환자에게는 성공할 수 있지만 일부 환자에게는 실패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내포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정밀의학, precision medicine이라고 하는 부분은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개인 맞춤형 의학, personalized medicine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사람들의 유전자, 환경, 생활 방식 등의 차이를 고려해서 질병 예방과 치료에 대한 혁신적으로 접근하는 방식을 우리는 정밀의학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정밀의학의 목표는 적시에 적정한 환자를 대상으로 적정한 치료를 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최근 들어서 이러한 부분이 가능하게 된 이유는 NGS, Next Generation Sequencing이라고 하는 차세대 sequencing 테스트라고 하는 부분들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방대한 염기서열 분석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빠르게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정밀의료가 가능하게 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환자, 의사, 연구원들은 이러한 검사를 통해서 인간의 질병을 진단하고 치료하고 더 많이 이해하는 데 도움을 되는 유전자 변형도 탐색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것들을 가능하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부분이 데이터베이스, 데이터를 많이 확보하는 부분일 것이고요. 또한 이러한 부분을 잘 분석할 수 있는 bioinformatics tools들이, 도구들이 필요하게 됩니다. 또한 굉장히 다양한 분야의 유전체 혹은 omics 데이터들을 활용해야 되기 때문에 스탠다드, 규격과 관련된 부분들도 최근 들어서 굉장히 빠르게 제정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